어, 나 아, 우리 놀래.
일로 와, 일로 와.
공룡이 안녕. 공룡이 안녕. 어, 놀래죠, 어, 놀래죠. 아, 어, 어, 공룡이, 우, 우, 공룡이, 어우, 놀래셔.
음, 음.
아우, 우리 놀래셔. 공룡이, 아, 공룡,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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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
얼굴 안 보인다.
공룡? 코! 이제 공룡이 또 안 하네? 공룡 또 코 냈네, 하나? 또 기다려볼까? 저 아빠 네가 저 해갖고 이은이 봐라. 니 따라한다, 이 봐라. 저 아까 센서 거기 하던 거. 또 공룡이 움직이라 해볼까? 어, 갈까, 그러면? 공룡이 놔두고 갈까? 그 공룡이 빠이빠이 해. 안녕, 나중에 만나. 가자. 어, 공룡 안녕. 이쪽으로 가는 거야. 어, 이게 뭐지? 공룡. 공룡. 어? 오, 자, 가볼까? 자, 가보자.